네, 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국내 가장 큰 PC 조립 업체인 컴퓨존이 가끔씩 엄청난 특가 제품을 선보이는데요. 제 채널에서 제가 구매하는 제품들은 지름신이 강림해서 제가 지른 거긴 하지만 이거는 <laughs> 진짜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컴퓨존에서 판매하고 있는 19만 9천원짜리 컴퓨터 바로 냅다 질렀습니다. 참고로 1차 판매는 끝났고 2차 판매를 2월 초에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당연히 저는 1차 판매 때 냅다 구매했겠죠. 포장이야 뭐 부서지지 않게 오고 케이스 박스에 뽁뽁이를 덧대고 컴퓨존 박스를 활용한 이중 박스 포장입니다. 요러한 포장 방법은 뭐 상당히 칭찬을 해주고 싶고, 내부까지 뽁뽁이를 활용하진 않았는데요. 쿨러가 기쿨이라서 딱 붙어있고, 그리고 그래픽카드가 없기 때문에 그나마 내부가 비어있어도 괜찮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뽁뽁이를 다 채워 넣으면 마음이 훨씬 편안해지겠죠. 네, 패키지는 이 정도 선에서 알아보고 자리를 이렇게 옮겨서 가장 중요한 프로세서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CPU는 라이젠3 3200G를 활용했는데요. 이미 라이젠3 3200G에 대해서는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젠 플러스 아키텍처에 4코어 4thread로 구성이 되어 있고, 내장 그래픽인 vega 8을 활용할 수가 있고, 2019년 3분기에 엔트리급으로 출시가 된 프로세서죠. 이 제품을 인텔 CPU로 따지면은 이제 non-K 모델 기준으로 i5 6세대 뭐 이것보다는 조금 더 성능이 잘 나올 거고요. i5 7세대하고 좀 비슷비슷할 거고, 8세대하고는 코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제 확실하게 뭐 지는 뭐 그러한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에이 뭐야, 이거 별거 아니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반대로 야, 이 가격에 예전 i5 성능이라고? 뭐 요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거기에 vega 8 내장 그래픽은 텀이고요. CPU는 이 정도로 알아보고 나머지 제품에 대해서도 하나씩 알아볼게요. 쿨러 보면은 바로 알겠지만 예, 기쿨이죠. 기본 쿨러, AMD의 기본 쿨러를 사용했습니다. 3200G를 활용했기 때문에 기본 쿨러를 써도 뭐 그렇게 뭐 이상하거나 뭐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다만 멋스러움이 좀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소음이 조금 발생하겠죠. 메인보드는 에이수스 프라임 A320M K, 굉장히 보급형 제품이 들어갔고, 요게 제가 확실하게 뭐 모든 스펙을 기억하고 있는 건 아닌데 일단은 페이지도 되게 낮을 거고요. 전원부에 방열판도 없습니다. 그리고 램 슬롯도 2개, 딱 저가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 보면은 M.2 슬롯이 있거든요. 요거는 활용할 수 있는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이 구성 자체에서는 사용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를 보면은 요거는 조금 아쉽죠. DVI보다는 DP하고 HDMI 조합이었으면은 훨씬 좋았겠다. 그런데 가격은 한 2, 3만원 뛰겠죠. <laughs> 그거 외에 뭐 포트는 쭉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램, 마이크론, 크루셜 램을 활용했습니다. 이건 역시도 굉장히 기본적인 램이라고 할 수가 있고, 하나보다는 두 개로 설정을 해줘야지 훨씬 더 성능이 좋게 나오는데 일단은 뭐 가격이 가격인지라 하나만 꽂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요즘에 램 값도 굉장히 저렴하고요. 램 슬롯에 램을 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똑같은 램을 하나 구매하셔가지고 그냥 톡 하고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닥에 전장장치가 있는데요. 이 전장장치는 클레브 네오 N400을 활용했습니다.
이게 240인가 250GB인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이 제품이 D램은 없을 겁니다. 뭐 가격이 가격인지라 뭐 D램 없는 거 뭐 감수해야죠 뭐. <laughs> 여기 회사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제가 옛날에는 이제 하이닉스의 자회사로 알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고 SK그룹의 자회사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이닉스 램을 굉장히 쉽게 공수를 할 수 있었다고 하고, 하이닉스 램을 썼기 때문에 또 어느 정도 성능을 보장할 수 있는 뭐 그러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D램이 없긴 하지만 막 중국산 막 이름 없는 막 그러한 제품들보다는 뭐 훨씬 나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보이는 파워 서플라이. <laughs> 네, 정격 230W라고 써있죠. 파워 자체만 놓고 보자면은 굉장히 아쉽지만 뭐 요 구성에서는 뭐 충분히 쓰일 수 있는 뭐 그러한 파워 수준이라고 생각은 들고요. 요게 벌크로 알고 있는데 따로 포장이 되는 게 아니고 이제 하나의 박스에 막 대량으로 빡빡빡빡 쌓아가지고 박스째로 오는 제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벌크 구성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넣을 수 있었다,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개인적으로는 요 구성 중에서는 이 파워 서플라이가 제일 아쉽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케이스, 요 케이스는 앱코 제품인가 뭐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처음에 봐서 막 좀 아우 너무 검은색이고 아우 뭐 아무것도 없고 막 그런 느낌이었는데 또 막상 또 보다 보니까 그냥 뭐 무난무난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세로 무늬가 들어가게 되고요. 전원 버튼, 리셋 버튼, 그리고 USB, 오디오 잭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냥 딱 봐도 뭐 저가형 제품이지만 뭐 그냥저냥 사무실하고 어울리는 정도 <laughs> 뭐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모든 구성 간단하게 알아보았고요. 이제 성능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같이 보러 가시죠. 우선 웹서핑은 정말 빠릿하니 잘 됩니다. 물론 페이지를 많이 생성하면 램 부족이 금방 느껴질 테지만 요거는 램 하나만 더 꽂으면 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된다고 보진 않고요. 유튜브에서 4K 영상 잘 돌립니다. 영상 시청 전혀 문제 없고요.
AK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더 비싼 CPU나 GPU를 꽂아야죠. 새 제품으로 9만원대 CPU인데 너무 날먹하는 거 아닙니까? 예? 게임은 롤을 해봤는데요. 1920x 1200에 풀 옵션으로 두었을 때 충분히 쾌적한 모습을 보여줍니다만 램이 한 개잖아요. 하나 더 사서 꽂아주면 10프레임은 더 나올 것으로 예상해볼 수가 있습니다. 오버워치2는 내장 그래픽으로 버겁긴 합니다. 거기에 램도 한 개만 꽂혀있죠. 두 개를 꽂으면 조금 더 잘 나오긴 할 테지만 3D 게임을 쾌적하게 돌릴 수 있는 수준은 아니다. 좀 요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시대벤치 R23에서 싱글코어 944점, 멀티코어는 3750점 정도 나오는데요. AMD CPU 중에서도 굉장히 낮은 체급이고 단일 램을 꼈음에도 생각보다 뭐 준수하죠. SSD의 성능도 보통의 SATA3 SSD를 생각하면 됩니다. 읽기 속도는 약 550MB/s, 쓰기 속도는 약 490MB/s 정도 측정이 되는데요. SATA3의 속도를 충분히 내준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온도와 clock에 대해서도 확인해 보자면 시대벤치를 대략 6분 조금 안되게 돌려봤는데요. 최고 온도는 68도를 잠깐 찍고 평균적으로 58도 요 수준으로 유지를 하더라고요. clock은 all core 38배수로 잘 유지가 됐고요. 지금 이 테스트가 3200G를 가장 강하게 갈구는 테스트일 텐데 일반적으로 활용하는 데서는 온도도 더 낮고 성능도 꾸준하게 유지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가격은 네이버 최저가로 계산을 해봤는데요. 부품 비용만 따져도 5만원이 넘게 차이가 나고요. 용산으로 직접 가서 수령할 거 아니면 각 부품의 배송비도 당연히 부담해야 하니 이것까지 계산을 하면은 7만원가량 차이가 나게 됩니다. 저가형 제품들은 1만원, 2만원 차이가 굉장히 크게 느껴지는데 네이버 최저가와 비교해도 7만원 차이라 절대 작은 차이는 아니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19만 9천원짜리 컴퓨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아쉽다고요? 아쉬우면은 당연히 금액을 더 주면 됩니다. 라이젠5 5600G로 바꾸고 보드도 조금 더 좋은 거, 조금 더 튼튼한 거 사용하고 램도 당연히 2개 꽂아주고 케이스도 한 4에서 5만원짜리 예쁘장한 걸로 갈아주고요. 파워도 더 좋은 걸로 맞추면 되겠죠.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고요, 다 알고 있는 얘기지만 결국 가격에서 귀결되는 문제잖아요. 업그레이드 비용은 조상님이 내주나? 어? 부족한 확장성과 추후 업그레이드를 할 때 번거로운 점은 반드시 알고 가야 되고요. 케이스도 사무용 느낌이 팍팍 납니다. 이 구성들을 하나씩 살펴보면은 확실히 아쉬운 점이 느껴지는 PC입니다. 다만 20만원이 안 되는 돈으로 고사양 작업이나 게임을 제외하고 꽤나 빠릿하게 돌아가는 PC를 구매한 건데 크게 불만을 갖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제가 20만원대나 그 이하 제품들을 여러 가지를 보여드렸거든요. 미니 PC도 있었고 여러 종류의 노트북도 있었죠. 물론 장단점이 있겠지만 20만원의 새 제품이라는 조건에서 얻을 수 있는 상당히 훌륭한 성능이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흔히 우리가 말하는 영상 시청이나 웹서핑, 인강 시청, 문서 작업 이런 것들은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는 제품이죠. 그리고 이건 약간 우스갯소리긴 한데 이제 애플 공홈에서 판매를 하는 애플 펜슬 2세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PC라는 점을 저는 굉장히 높게 사고 싶습니다. 애플 펜슬 하나 살 돈이면은 요거 사는 겁니다. <laughs> 컴퓨존이니까 AS는 꽤 잘 될 겁니다. 컴퓨존이 동네 장사하는 규모는 이미 한참 벗어나기도 했고요. 인터넷 여론까지 신경을 써야 하는 회사로 성장을 했기 때문에 이 제품이 AS 때문에 못 쓸 수준이다까지는 아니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19만 9천원으로 느낄 수 있는 엄청난 가성비 컴퓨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영상이 재미없었다면 아무것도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거 싫어요. 아, 싫어 눌러도 티 안 나요. 아이, 그거 구독 취소 그거, 아이, 그건 좀 아니지. 에? 그럼 다음에 또 보자고요. 안녕. 아이, 아쉬운 건 다 있죠. 그걸 누가 모르나. 아쉬운 거 보완하면 다 추가금이에요. 아, 그거 누가 내주나? 조상님이 내주나? 어? <laughs>